손태진의 트로트 라디오, 강력한 의지, 해낸다는 투지는 꺾이지 않아야 하지만 노래는 좀 꺾어줘야 맛이다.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 꺾으려는 마음. 그래서 김영희의 중꺾마 노래교실.
중꺾마 노래교실. 아, 이게 맞나? 아닌 것 같은데요. 의심이 든다고요? 그러면 아, 그렇습니다.
앙!
일단 한번 믿고 따라해 보세요. 결과물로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맞아.
자, 우리가 주파수 고정 얘기했지만 우리 김영희 쌤도 고정입니다. 우리 7회째 중꺾마 노래교실.
예.
오늘 배워볼 노래는 뭔가요?
오늘 아주 애절합니다. 김수희 씨의 애모.
이 애모라는 곡은 1990년도에 발매된 곡인데 사실 이런 곡들이 있잖아요.
예.
바로 뜨는 게 아니고 한 몇 년 후에, 네, 불과 딱 3년 후인 93년도에 엄청난 사랑을 받았고 또 노랫말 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면서 인기가 더 많아졌다는, 한마디로 역주행된 곡 중 하나입니다.
그치. 어머. 야. 와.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에.
이게 그 당시에 그 서태지와 아이들의 하여가의 5주 연속 1위 골든컵 수상을 꺾은 곡이었어요.
꺾었어? 꺾었네. 꺾었어.
그러니까 꺾어버렸어요.
<laughs>
중요한 건 꺾으려는 마음.
마음, 어?
예, 그런 곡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 예.
당시에 또 전 국민이 따라 부를 정도로 초메가 히트곡, 지금까지도 사랑받는 국민 가요이기 때문에 오늘 많은 분들께서 그냥 같이 함께 그냥 가사를 다 이미 알고 있으니까 따라 부르실 것 같습니다.
너무 좋아. 예. 아실 거야. 예.
자, 본격적으로 수업을 시작해볼까 하는데 노래 한번 먼저 들어볼까요?
예.
오늘은 특별하게.
들어봐요. 들어봐요.
네, 김수희의 애모 갑니다.
그 간주부터 아주 그냥 촉촉해져요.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세월의 강 너머 우리 사랑은 눈물 속에 흔들리는데 얼만큼 나 더 살아야 그대를 잊을 수 있나. 한마디 말이 모자라서 다가설 수 없는 사람아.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젖어드는가. 사랑 때문에 침묵해야 할 나는 당신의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요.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젖어드는가. 사랑 때문에 침묵해야 할 나는 당신의 여자. 그리고 추억이 있는 한 당신은 나의 남자요. 당신은 나의 남자요.
오늘 중꺾마 노래교실의 수업 곡은 바로 김수희의 애모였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좀 듣고 시작을 해보는 게 좀 이 감성에 미리 좀 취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 아, 좋죠.
예. 아, 이거 좋아요. 미리 취하는 거 좋아요.
그러니까요.
예.
우리 박정근님께서 영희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떨려서 노래 못 부를 것 같아요.
예, 말씀. 뭐 옆에 서시거나 뒤에 서세요. 예, 그러시면 돼요.
<laughs> 아, 옆에나 뒤에 서라.
예.
우리 조세라님께서 따라 부르다가 벌써 목소리 갈라지셨다고.
예, 예. <laughs> 너무 몰입하셨다.
아, 몰입하셨네요. 우리 정은주님은
아. 예, 애모를 제가 노래방에서 너무 잘 부르는 바람에 지금 남편과 결혼해서 27년 살고 있네요. <laughs>
이 곡을 또 노래방에서 그 당시에 남자친구로서
야. 예, 점점점이 너무 많아요.
너무 잘 부르는 바람에는
예. 예. 반하신 거야. 남편분이 반하신 거야.
그러니까요.
예.
적당히 불렀어야 됐나요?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도 지금 너무 예쁜 가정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자, 오늘 바로 이어서 제가 혼자 부르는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그분을 모시기 전에 조금 그래도 이 노래를 정말 많은 분들의 애창곡일 만큼 좀 어떤 부분을 살려야 될지.
예. 예.
이거 또 뭐 특별한 자세가 있나요?
아. 예, 요것도 자세가 있고요.
아, 자세가 있어요?
일단 자세 이전에 발음이 너무 정확하면 안 돼요.
네. 발음이 너무 정확하면 안 된다.
귓속말 하듯이 그냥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싶구나.
네. 그거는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는 게 아니고 그 귀에다가 얼굴을 묻는 거 아닌가요?
<laughs> 괜찮은데요?
네.
귀에 아주 그냥 묻어버리세요.
아, 묻어버린.
얼굴을 묻고 속삭이듯이.
귓속말 하듯이 좀 속닥속닥 막 좀 웅얼웅얼 거리면서.
발음도 웅얼웅얼 하면서 근데 너무 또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되기 때문에 사실 지금 집에 계시다면 엎드려서 부르는 게 최고예요.
예. 아, 또, 예. 네.
왜 남편분들 지금 나가셨잖아요, 직장을.
아. 예, 예.
그럼 진짜 얼굴을 묻을 수 없으니 그냥 엎드리세요.
아, 네. 엎드려서.
엎드려서 조금 압박 상태에서 부르시면은 아주 저음이 나와요.
아. 만약 밖에 지금 엎드리지 못한 상황이다. 그러면 뭐 가방이라도 뭐 이렇게.
그치. 우리 어머님들 항상 가방 배 앞으로 갖다 놓으시잖아요.
예.
그게 다 애모를 부르기 위한 지금 전초전이에요. 그 가방 지하철에 계시면 뭐 어디 계시든 간에 가방을 꼭 끌어안으세요.
아. 아. 딱 그 표정에서 나오는 목소리가 그대 가슴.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아, 그거군. 아, 되게 애절하게 들리네요.
예, 쥐어짜세요, 가방을.
그러니까요.
예.
자, 알겠습니다. 저 혼자 배우면 좀 허전하기 때문에 저와 함께 노래 배울 분 손태진의 짝꿍 바로 전화 연결 가겠습니다.
예. 예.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광명시에 사는 권은혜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은혜님.
지금 사실 저희가 얘기하던 팁들 들으면서 살짝 웃으셨던 것 같은데.
<laughs> 아, 지금 어디 계세요, 우리 은혜님은?
저는요, 지금 직장에 교육실에 몰래 혼자 와 있어요.
아, 교육실에.
아, 그럼 잠시만. 지금 엎드릴 수도 없고 CCTV 있을 거니까 엎드리면 좀 이상해지고 가방도
예, 예.
아니에요.
없으시겠네?
엎드려서 해보니까 진짜 잘 되는 것 같아요.
어머머머, 어머, 어머.
<laughs> 아니요.
<laughs> 연습했어.
어디서 엎드리신 거지? 자, 우선 우리 권은혜님께서는 이렇게 문자를 도전!
회의실에.
저 김쌤보다 잘할 수도! 라고 자신만만하게 신청해 주셨어요. 자, 저는 딱 목소리만 들어도 엄청난 실력파시거든요.
잘하실 것 같아.
우선 먼저 저희의 그 팁을 조금 얻어서 어디를 부르는 게 좋을까요?
예. 처음 그대 가슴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거든요.
아,
여기 한번 불러보시고 그대 앞에만 서면 이렇게 찌르는 거 한번 요렇게 가볼까요?
그러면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그대 앞에만 이렇게 갈게요.
오늘 울고 싶어라 그대. 좋아요.
괜찮으세요?
네.
자, 준비되셨으면 하나, 둘, 셋, 넷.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 세월의 강 너머 우리 사랑은 눈물 속에
그대, 자,
자, 후렴 갑니다.
흔들리는데
후렴.
그대.
그대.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한 번 더.
그대 등 뒤에 서면 내 눈은
내 눈은 젖어드는데.
응, 젖어 드는
젖어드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
자, 우선 아무도 그 교육실 문을 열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아, 일단 지금 안 엎드리셨죠?
자, 우선 영희쌤 어떻게 들으셨나요?
책상에 엎드려서 했어요.
아, 책상에 엎드리셨어요?
<laughs>
아, 그러다 보니까 약간 소리가 좀 떠 있긴 한데 바닥은 아니다 보니까 책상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지금 우리 은혜님은 감정이 조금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예, 예. 아, 감정이 안 들어가.
이 가사를 만져주셔야 되거든요.
네.
몰랑몰랑하게. 그래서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까지 좋았어요. 오늘은 울고 싶어라. 인상을 쓰시면서 울고 싶어라.
정말 진짜 약간 우시는 것 같네요, 지금.
예. 그리고 그대 앞에만 서면 왜 안 작아지세요? 나는 왜 작아지는가 이렇게 소리까지 이렇게 <laughs> 요렇게 밀당을 하셔야 되는데 너무 이제 약간 감정 없이 부르신 거야.
가사에 충실해라. 아, 지금 사실 그 소리는 꽤나 애절하게 나왔거든요.
애절했어요.
엎드려서 그러신지.
그치.
하지만 조금 더 인상을 쓰면서 가사에 충실해라.
그대 가슴.
은혜님 가능하시겠어요?
네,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평소에는 음정 박자는 좀 안 되고 감정 위주로 하는데 오늘 좀 긴장했나 봐요.
예.
아, 괜찮습니다.
그치.
하실 수 있습니다.
감정 잔뜩 넣어요.
하나, 둘, 셋, 넷.
시작. 그래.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가슴에 얼굴을 묻어. 울어야 돼.
오늘은
울어.
오늘은 울고 싶어라.
울고 싶어라.
그대.
그대 말.
그대 앞에만 서면 나는 왜 작아지는가.
점점 작아져. 나는 작게. 작아졌어. 작아졌어. 작아졌어.
<laughs> 아, 느껴졌어요.
작아졌어.
와, 이게 왜 어떻게 이게 들리지?
깜짝 놀랐어. 작아졌어. 이거예요, 은혜님.
네.
은혜님 조금 다른가요? <laughs>
어때요?
네. 가사에 집중하려고 했어요. 선생님이 가르쳐 주시는 대로.
아.
그러니까 노래는 워낙 가창력은 있으신데 이 원래 있었던 그 감성을 더 끌어내 주신 것 같아요.
예. 예. 그치. 왜냐면 오늘 긴장을 좀 하셨다 그러니까.
아, <laughs> 감사합니다.
예. 아우, 잘했어.
아, 근데 이 어려운 곡을 그래도 너무 잘 불러주셔서 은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사실 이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도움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선물은 드려야죠.
은혜님 근데 죄송한데 아직도 엎드려 계시는 거 아니죠?
예, 계속 엎드려 있어요.
아, 일어나세요. 어쩐지 약간 아까 인사할 때 버거워 보이셔가지고 일어나시고, 예, 은혜님 마트 상품권 저희가 10만 원 드리고요.
아, 네네. 이제 일어나셔도 됩니다.
사실 교육실 책상에 엎드리기 쉽지 않아요.
아, 쉽지 않아요.
그래서 자세비로 3만 원 더 얹었습니다.
자세, 와! 13만 원!
선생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 첫 번째 노래 선생님이세요.
와! 아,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그래서 죄송해요. <laughs>
앞으로도 손트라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너무 감사해요.
네.
아유.
오늘 함께해 주신 권은혜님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예.
중꺾마 노래교실 오늘의 미션곡 애모 함께 불러드리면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영희 선생님 이제 가볼까요?
가보겠습니다. 우리 다음 주에 만나요.
자, 다음 주에 만나요. 갑니다. 조금 엎드린 상황이 안 된다면 뭐라도 움켜 잡으면서 <laughs> 아니 진짜 아니.
책상을 해서 다리를 들고 불러봐야지.
가방을 끌어안고 <laughs> 정말 지금 책상에 엎드리셨어요. 그대 가슴에
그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오늘 울고 싶어라. 세월의 강 넘어 우리 사랑은 눈물 속에 흔들리는데
애절하다.
얼마만큼 나도 사랑하 그대를 잊을 수 있나.
이것은 노래인가 예술인가?
한마디 말이 모자라서 다가설 수 없는 사람아.
여기 119 좀 불러주세요. 여기 아픈 사람 한 명. 여러분 배움이 됐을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김영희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대 앞에만 서면 안녕.
다음 주에 만나요.